스포츠카 딱 뚜껑 열고 약간 철없을 때 해보셨잖아요.
해보셨어요? 자세가 딱. 아, 그런 건 안 해봤어요.
거짓말하지 마세요.
안 해봤어요.
안녕하세요. 보이는 라디오 건강한의사. 어, 같이 하기로 했잖아요. 왜 갑자기 엇박자로 들어오십니까?
아, 가, 했, 했습니다.
어, 아니, 약간 좀 부끄러워하시는 것 같은데요.
아, 아니에요. 안 부끄러워요.
어, 혼자 한번 해요, 혼자. 예, 혼자 약간 시범 한번 보여주세요. 보이는 라디오 건강
한의사!
건강하고 싶은 개그맨 송준근이고요. 제 옆에 계신 분은요, 직접 소개해 주시죠.
안녕하세요. 한의사 류상현입니다.
자, 오늘 함께할 사연 어떤 사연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엄살인 걸까요? 아니면 유리몸인 걸까요? 안녕하세요. 며칠 전에 가벼운 교통사고를 당한 후 몸살을 앓고 있는 삼십 대 남성입니다. 당시의 상황을 얘기하자면 저는 신호 대기 중이었고 창문 틀에 왼팔을 올린 채 휴대폰을 보고 있었어요. 하, 멋부린 거죠. 예. 정차 중인 제 차가 갑자기 툭 하더라고요. 뒤에서 오던 차가 받은 거죠. 번호판이 살짝 찌그러지긴 했지만 다행히 저는 큰 충격을 받지 않은 것 같아서 사과와 명함을 받고 헤어졌습니다. 그런데 그날 저녁! 하, 항상 저녁에 찾아옵니다. 목이랑 어깨가 불편해지기 시작하더라고요. 제가 키 백팔십에 구십 킬로그램 정도 나가는 건장한 체격인지라, 오, 굉장히 건장한 체격이시네요. 이 정도 사고에 무슨 일이 있겠나 싶어서 그냥 잠을 잤습니다. 다음날 일어나니 이게 웬걸요. 몸이 전체적으로 찌뿌둥하고 특히 창틀에 기대고 있었던 팔이 저리면서 아프더라고요. 가해자와 보험사에 전화해서 치료를 받아야겠다고 했더니 가해자가 엄살 아니냐는 식으로 나오더라고요. 야, 이런 분들 꼭 있습니다. 교통사고를 처음 당해봤기 때문에 저도 그 정도의 경미한 충격에 이렇게 몸이 아프게 될 수 있는 건지 사실 의아하기도 했지만 정말 몸이 아프고 컨디션이 이전 같지 않은 건 사실입니다. 주변에서는 제대로 치료 안 받으면 나중에 골병 든다고 입을 모아 얘기하는데 어떻게 해야 할지 고민이에요. 교통사고는 그 당시보다 후유증이 더 무섭지 않습니까?
음, 맞아요. 예.
막 살짝 부딪힌다고 해도 몸에는 분명히 충격이 가기 마련이고요. 혹시 뭐 교통사고 그 당해본 적 있으세요?
예, 전 두 번 있습니다.
두 번이요?
예, 예.
어떻게 크게 나셨나요?
한 번은 꽤 크게 났고요.
예.
한 번은 그렇게 크진 않았는데 충격은 꽤 있었고요.
아, 그래요. 그 후유증 같은 게 오시던가요?
예. 후유증이라고 보기엔 좀 그렇고 한 두 달 정도는 좀 고생을 했고요. 허리 때문에.
네네네.
보통 이제 후유증이라 하면은 보통 삼 개월 이상 넘어갔을 때 남아있는 증상은 이제 후유증이라고 부르고요.
아, 아, 이게 장기적으로 봐야 되는 거네요.
그쵸.
이분 같은 경우 이 상황 보셨는데 좀 어떻게 보십니까?
예. 진짜 억울하신 경우죠. 왜냐면 이분은 특징이 있는 게 사고 났을 때 보면 툭 받쳤을 때 별게 아니라고 생각을 하시잖아요.
네, 맞아요.
그리고 범퍼카 타보시면은 부딪히면 좀 충격이 있지만 뭐 나한테 그렇게 큰 충격이 오진 않죠.
네. 네, 그쵸.
어, 근데 자동차끼리 충돌을 했을 때는 조금 차원이 다른 문제가 되는데, 고등학교 때 물리공식 배운 거 중에서 예, F는 엠에이다.
음. 네. 아, 기억 안 나요. 어, 그건 기억나요.
그거 기억나시죠?
예, 예.
F라고 하는 거는 일단 그 우리가 받은 충격량, 힘을 대변해서 쓸 수 있고요.
네.
그 다음에 M은 무게죠, 질량. 그리고 A는 가속도인데, 가속도가 클수록 내가 부딪혔을 때 뒤에서 차, 차에서 받쳤으면은 이분처럼 이렇게 되거든요.
음, 네. 아.
어, 그러면은 내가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거는 그 가속도가 얼마나 크냐에 따라서 빠르게 왔다 갔다 한다 라는 의미거든요. 사실 차를 타면은 우리 에어백도 있고 뒤에 쿠션도 있어서 완충이 되거든요.
네네네.
완충이 잘 되면은 충격을 좀 덜 받을 거고, 완충이 안 되면은 충격을 많이 받을 수 있겠죠.
네.
팔을 차에 대고 있었죠.
네, 대고 계셨어요.
그 부분이 일단 완충이 안 되죠.
아, 그쵸.
그렇죠. 그럼 차끼리 툭 했으면은 거기에 곱하기 이십에서 삼십 정도 한 충격이 온 겁니다.
충격을 그대로 받으신 거네요.
그쵸.
야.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힘들 수밖에 없고요. 여기에 충격을 받으면 그 순간에 몸이 긴장되면서 전부 다 연결돼서 충격을 받기 마련이거든요.
네네네네네.
쾅, 쾅 하기 때문에 척추가 한번 크게 한번 휘었다가 다시 돌아오고, 그 반동 때문에 머리에 타격을 받기도 하고, 예, 척추에 타격을 받기도 하고, 당연히 이쪽이 아프니까 자꾸 나오겠죠.
네네네. 네. 음, 네네.
이분 같은 경우에도 체격이 되게 좋으심에도 불구하고 번호판이 살짝 찌그러진 정도면은 큰 사고는 아닐 거예요, 분명히.
네. 네, 그러니까요. 예.
하지만 이분은 여기에 충격을 받았고 그 충격 때문에 이쪽에 충격을 받은 거죠.
네네네.
분명히 이런 경우에는 뭐 후유증이 남을 확률이 없진 않을 것 같아요.
한의학적으로 봤을 때 어떻게 치료를 받을 수 있는지 좀 소개를 좀 해주시죠.
예, 저희는 보통 담이나 어혈 같은 찌꺼기로 보거든요.
음.
어, 사고가 나고 내가 충격을 받았어요.
네.
그랬을 때 진단을 해보면 실제 어혈에 대한 진단점이 늘어납니다.
어혈. 네.
그쵸. 어혈이라는 건 쉽게 얘기해서 멍드는 거. 그 멍을 어떻게 빼느냐가 일단은 문제고, 그거에 대해서 뭐 목단피라든가 특정 약제들을 써서 처방을 해주면 좀 많이 좋아지는 편이고요.
네네네.
그리고 사고가 나서 놀란 경우에는 놀란 가슴을 진정시키는 그런 처방들을 좀 쓰기도 하고요. 뭐 당연히 침이나 뜸, 부항, 뭐 추나 치료, 약침 같은 것들도 효과가 있기 마련인데, 어, 한의원 가시면은 진단을 해서 적당한 치료를 해주시겠죠.
음. 네네네. 아무리 그 몸이 건장하다고 해서 그냥 뭐 괜찮겠거니 그냥 끝내지 마시고 교통사고 일단 당했다 그러면은 약간 한의원을 가보시는 게 좋겠어요.
뭐 일단 진단을 한번 해보시는 게 좋고, 아 그리고 사고가 나면 당일은 사실 잘 몰라요.
네네네. 아, 다음날.
보통 그 다음날 일어났을 때나 아니면 그 다다음날 일어났을 때 안 좋은 부분들이 생기는데 그게 좀 견디기 힘들다, 어, 내가 잠을 자야 되는데 잠을 자기 힘들 정도로 아프다라는 게 있으면 무조건 병원을 찾으시는 게 맞습니다.
네. 네.
근데 원장님, 그 교통사고 당했을 때 뭐 약도 먹어야 되고 침도 맞아야 되고 다양한 그 치료를 받으려면은 비용이 만만치 않지 않습니까?
네. 그 사고로 오시면은 사실 내 돈이 들지 않는 경우가 훨씬 많긴 하거든요.
네. 어, 돈이 안 들어요?
예, 일단 그 사고가 나면은 사고에 대해서 대인 접수가 되면 자동차 이제 보험 회사에서 상대방 서로에 대한 뭐 손실에 따라 다르긴 한데 손실이 나뉘어도 서로 대인에 대한 것들은 전부 다 치료하게 돼 있어서 그건 부담 없이 치료받을 수 있는 길이 있습니다.
네. 음.
자동차 보험으로 뭐 한의원이든 병원이든 의원이든 가셨을 때는 어, 자기 부담금은 없는 걸로 알고 있고요.
오. 아, 그렇군요. 이게 실비보험 늘어나도 한의원은 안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어, 그럼 있습니다. 그 실비 같은 경우에도 그 급여, 그러니까 보험, 건강보험 치료에 대해서는 전부 다 실비 적용되고 있습니다.
네.
한의원.
아, 그렇군요. 그러면 안 가면 손해입니다, 여러분들. 교통사고 당했을 때, 아니, 뭐 안 가도 뭐 괜찮겠지 이렇게 판단하지 마시고 다음날 꼭 일어나 보시고 그 다음날도 한번 지켜보시고 꼭 한의원에 방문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운전하실 때는요, 폼 잡지 마세요.
그쵸.
<laughs> 폼 잡다가 이게 더 크게 다치는 거거든요.
해보셨어요? 자세가 딱.
예, 잠깐 옛날에, 예, 잠깐 철없을 때 해보셨잖아요.
아, 저는 안 해봤습니다.
거짓말하지 마세요.
안 해봤습니다.
스포츠카 탁 뚜껑 열고.
아, 그런 건 안 해봤어요.
아, 그래요? 이건 하셨네요, 근데. 알겠습니다. 자, <laughs> 더 이상 진행했다가 원장님이 힘드실 것 같아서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여러분들 건강 고민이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찾아주십시오. 보이는 라디오 건강 한의사.